안녕하세요. CM 에반입니다. 6주년 업데이트 이후 어느덧 10여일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업데이트 이후 세븐나이츠를 더 재미있게 즐겨주시는 용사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참고로 제 데랄 좀 복구해주세요. 제 부계정. 예, 지금 3번 다 안된다고만 하시는데 제발 복구 좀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도 6주년까지 그 계정 정말 잘 키우고 과금도 많이 한 계정인데 제발 복구 좀 해주세요. 자, 오늘은 우리의 귀여운 도우미 펫의 rebalancing 소식을 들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현재 펫들은 전체적인 성능의 차이가 크고요. 각각의 매력을 살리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중에도 적에게 피해를 주는 스킬을 가진 펫들은 영웅들의 능력치가 증가한 현재 상태에서 큰 의미를 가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rebalancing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뭐 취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예. 자, 이번 전체 rebalancing을 통해 우리의 귀여운 친구들이 용사님들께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펫들의 rebalancing에 대한 내용을 알아볼까요? 예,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이 개발자 노트는. 자, 먼저 세븐나이츠 펫부터 보죠. 자, 각성 크리. 자, 변경 전에는 네, 상태 이상 적용 확률이 20% 상승이었죠. 야, 떡상했네. 20%에서 25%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액티브 스킬이 적군 전체에게 전에는 6000만큼의 피해 주고 50% 확률로 대상에게 2탄간 즉사 효과였는데, 바뀌는 건 적군 전체에 23,000만큼의 피해 딜량이 확 늘어났네요. 50% 확률로 대상에게 2턴간 즉사 효과 똑같습니다. 자, 밑에 능력치 상승은 전에는 공마 600, 방어력 200이었는데 생명력 2000이랑 공마는 줄어들었네요. 상관없죠, 사실. 방어력이 300 늘어나고 생명력이 2000 더 붙었다는 거. 크리는 상향이네요. 예, 상향. 확실히 상향이죠. 자, 루. 전에는 아군 전체 방어력 7% 상승이었는데, 와, 잠깐만, 이거 방덱한테 굉장히 희소식인데? 상태 이상 저항 확률을 30%를 추가로 올려주네요. 오, 굉장히 희소식이야. 방덱하는 사람들 아실 거예요. 매즈덱한테 질 때 많지. 좀 약올르지. 이게 공덱하는 사람들보다 방덱하는 사람들이 매즈덱을 더 싫어해. 그죠? 매즈덱한테 꽤 진단 말이야. 즉사덱한테. 다행히 30% 상승. 네.
자, 액티브 스킬. 전에는 막기 확률이 4턴간 50% 상승했었죠. 바뀌는 건 아군 전체 보호막을 25,000만큼 부여하고 해로운 아, 잠깐만. 야, 막기 확률 빼버리는 거야? 야, 잠깐만. 야, 이거는 지금 잠깐만. 야, 이거는 살짝 미스터 아머 간접 상향시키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어? 미스터 아머 안 팔리니까 미스터 아머 팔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막기 확률 저거 빠지면은 괜찮나? 저 막기 확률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 차이가 큰데? 약간 매즈덱 쪽으로는 매즈덱한테는 좀 좋게끔 나오는, 좋게끔 바뀌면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미스터 아머랑 차이를 둬버리네요. 이게 여러분, 이게 너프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뭔가 좀 살짝 루가 미스터 아머랑 좀 겹쳤거든, 컨셉이. 그래갖고 루를 아예 그냥 저렇게 상태 이상의 강력한 펫으로 컨셉을 바꿔버리는 듯한 모습이네요, 지금 살짝. 그렇지. 뭔가 하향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가는 길을 바꿨다, 가는 노선을 바꿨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뭐 아머랑은 좀 이제 차별이 많이 생기게 되겠네요. 자, 각성 리첼. 전에는 치명타 확률 50% 상승과 공격력 5% 상승이었는데 바뀌는 건 아군 전체 치명타 확률이 30% 상승. 왜 이건 떨어졌네요. 대신에 적군 전체 방어력 5% 감소. PVE에서 쓰라는 식으로 나오는 건가 봐. 이게 지금 치확이 20% 떨어진 거에 반해 반감이 5% 붙었기 때문에 약간 이거는 PVE에서 뭐 노아가 쓰든 세인이 쓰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PVE용으로 바뀐 듯한 느낌이에요. 그 전에 솔직히 공격력 5% 상승이라 약간 노아랑은 좀 어울리지가 않았었는데 이제는 뭐 세인도 쓸 수 있고 노아도 쓸 수 있고.
자, 전에는 아군 전체 치명타 데미지 4턴간 20% 상승이었고요. 스킬 재사용 초기화였는데, 와, 여기서 치뎀이, 야, 이건 좀 대박이다. 치뎀이 5턴간 50%나 상승을 하네요. 예. 완전 떡상을 해버렸네, 리첼. 5턴간 50% 치뎀 상승. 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야, 잠깐만. 야, 이거 용병단에서 이제 리첼 써야겠는데? 용병단에서 리첼 써야겠어요. 이거 봐봐. 공격력 마법력이 2000인데? 자, 그 다음에 각성 윈디입니다. 안 쓴지 꽤 됐죠? 자, 전에는 아군 전체 마법력 7% 상승이었는데 바뀝니다. 아군 전체 마법력이 7% 상승하고 스킬 재사용 시간이 10% 감소합니다. 아, 이게 약간 마법 delay가 긴 마덱들을 조금 더 상향시키기 위한 그런 펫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스킬 재사용 시간이 10%나 감소를 하네. 자, 변경 전에는 액티브 스킬이 아군 전체 피해량 4턴간 30% 상승이었는데, 뭐야 이건. 아군 전체 각성기를 초기화를 시킵니다. 아군 전체 스킬 재사용 시간을 적군 전체 스킬 재사용 시간을 30초 늘립니다. 헉!
유하솔님 10개 고맙습니다.
아, 우리 유아솔 10개 고맙습니다.
코으리 흐름이다. 코하.
야, 이거는 레긴레이프가 쓰라고 나오는 것 같은데 완전. 이거는 다른 영웅은 모르겠고 효과 공격을 자체적으로 올릴 수 있는 레긴레이프만이 쓸 수 있는 팩같이 보여요. 지금 제가 볼 땐. 1인입니다. 자, 전에는 아군 전체 1, 3인기 공격 데미지가 25%가 상승했는데 바뀝니다. 아군 전체 공격력과 마법력이 5% 상승하고 1, 3인기 공격 데미지가 30% 증가합니다. 이러면은 또 노아가 쓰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옵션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자, 변경 전에는 적군 전체에게 액티브 스킬 6000만큼의 피해를 입히고 회수제 버프를 2회에 차감시키는 거.
유하솔님 2000개 고맙습니다.
아, 우리 유아솔리 안녕하세요.
코으리 흐름이다. 코하코리님 방송 수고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유아솔띠. 자, 적군 전체에게 27,000만큼의 관통 피해를 입히고 100% 확률로 대상에게 2턴간 마비 효과를 부여합니다. 얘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애매하네요. 예, 애매해. 27,000이긴 한데 좀 애매하네요. 예, 이게 뭐 PVE에서만 써야 되는 펫 그런 느낌인데 사실 공격력 마법력은 1500, 생명력 2000. 아까 리첼이 너무 그냥 충격적으로 다가와서 그런지 잘 모르겠다. 자, 제브입니다. 변경 전에 아군 전체 5인 공격 데미지가 25% 상승이었는데 이게 또 바뀝니다. 적군 전체 방어력 5% 감소시키고 아군 전체 4, 5인기 공격 데미지를 30% 증가를 시킵니다. 자, 변경 전에 6000만큼의 액티브 스킬이 요게 피해를 입히고 2턴간 방어력 20% 감소를 시켰는데 변경 후에는 적군 전체 현재 생명력을 20%만큼 감소를 시키고 50% 확률로 대상의 생명력을 2만만큼 감소를 시킵니다. 이거 확률 생명력이 있네. 안 쓸 것 같아요. 예, 안 쓸 것 같아. 자, 파이크. 파이크는 이제 그 매즈덱 저격 펫으로 좀 많이 쓰여져 왔는데, 자, 아군 전체 상태 이상 저항이 40% 상승이었죠, 전엔. 아, 60%로 바뀝니다. 예, 20% 더 저항을 해버리네요. 자, 액티브 스킬 변경 전엔 9000만큼의 관통 피해, 변경 후에는 적군 전체 25,000만큼의 관통 피해를 입히고 70% 확률로 대상에게 2턴간 빙결 효과를 부여를 합니다. 딱 뭐라고 해야 될까? 그 매즈덱 저격 할 때, 매즈덱 저격할 때 쓰는 펫 완전 특화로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사왕, 구사왕 펫으로 넘어갑니다. 사왕, 구사왕. 자, 변경 전에는 아군 영웅의 방어형, 만능형 영웅에게 주는 데미지가 30% 상승. 예. 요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방덱을 이제 저격할 때 좀 어쩌다 한 번씩 쓰긴 했는데, 와, 드디어 나왔네. 아군 전체 마법력이 5% 상승하고 적군 전체 효과 공격 40% 감소. 와, 드디어 나왔네. 효과 공격 감소 패시.
자, 스킬 한번 볼게요. 적군 전체에게 6000만큼의 피해 입히고 턴제 버프 2턴 감소였거든요. 바뀌는 건 적군 전체에게 12,000만큼의 피해를 두 번을 입히고 횟수제 버프를 2회 차감시킵니다. 자, 각성 6입니다. 자, 전에는 방어력 7% 감소시켰는데, 아, 이게 바뀌네. 아군 전체 공격력 5% 상승하고요. 적군 전체 방어력을 5% 감소시킵니다. 이제 U 안 쓰겠다. PVE에서. <laughs> 안 쓰겠네. 반감이 7%에서 5%로 다운되고 공격력이 올라가 버리네. 자, 변경적 액티브 스킬을 적군 전체 8,000만큼의 피해를 입히는 거였는데 바뀌는 건 적군 전체에게 33,000만큼의 관통 피해를 입히고 버프를 제거를 합니다. 버프를 제거. 게이지 소모량이 45예요. 45. 버프 제거라. 뭔가 이제 좀비 같은 애들도 이제 죽일 수 있고 뭐 그런 건데, 게이지 소모가 너무 45 정도면 아마 이게 뭐 자라 잡기용 뭐 이런 거 같은데 느낌상 자라나 뭐 아일린 같은 거 잡을 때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소모량도 이게 긴 거 보니까 안 쓸 것 같아요. 예, 안 쓸 것 같아요. 예, 애매해요. 자, 원래는 아군 전체 생명력 20%를 상승시키는 펫이었죠. 자, 변경하면 아군 전체 방어력이 5%가 상승하는 게 추가로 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액티브 스킬은 변경 전에는 생명력 8000만큼 회복이었죠. 바뀌면 아군 전체에게 스킬 무효화를 1회 부여합니다. 스킬 무효화를 1회. 잔나비 좀 좋아 보인다. 방어력 500 상승, 생명력은 4000이나 상승을 합니다. 오, 잔나비 좀 좋아 보이네. 방덱용으로. 내가 방어력이 좀 된다 치면은 생명력 올라가는 거 은근히 짜증나거든요. 방덱. 제가 볼 때 잔나비는 확실히 버프를 한 것 같아요. 예, 버프를 먹은 것 같아. 이 스킬 무효화도 되게 짜증날 것 같고.
자, 변경 전에는 적군 전체 공격력 7% 감소시켰고 공격형 영웅에게 받는 데미지 15% 감소. 약간 트루드를 저격하기 위한 방덱이 펫이었죠. 자, 바뀌는 건 아군 전체 방어력이 5%가 상승을 하고 적군 전체 공격력을 5%를 또 감소를 시킵니다. 자, 변경 전에는 적군 전체에게 6천만큼의 관통 피해고 해로운 효과 제거하던 거 기억나시죠? 바뀌면은 적군 전체 22,000만큼의 관통 피해 입히고 아군 전체 해로운 효과 제거. 딜이 더 늘어났네요. 그죠? 거기다 생명력도 올라가고 공격력, 마법력이 추가로 붙고 방어력은 또 250이 더 올라갔네요. 상향은 상향인 것 같은데, 예, 상향은 상향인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까지 본 펫 중에서 가장 변화가 없네요. 그죠? 요것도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뭔가 비슷한 느낌, 예, 비슷한 느낌인 것 같고, 더 버티긴 더 버틸 것 같은데 비슷한 느낌. 그냥 비슷하게 그냥 조금 더 상향. 자, 카라미 전에는 이제 마덱을 좀 저격하는 방덱의 펫이었죠. 마법력을 7% 감소, 막교 확률 30% 상승이었는데 바뀌어서 아군 전체 막교 확률 30%. 이거 우리 놀리는 거야? <laughs> 아니, 참. 나 잠깐만. 아, 이거 우리 지금 놀림 당하는 거니? 야, 이거 뭐야? 어? 야, 지금 뭐 사람 갖고 장난하는 거 뭐, 이거 뭐야? 뭐가 틀린 거야? 위아래 글만 바꿔버렸네? 예, 뭐 응원 효과는 바뀐 게 없어요. 예. 자, 응원 효과 변경 전에 아군 전체 약점 공격 데미지 20% 상승하고 효과 공격 확률 20% 상승이었는데, 어? 효과 공격 빠졌네. 너프네요. 예, 이건 확실히 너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군 전체 마법력 7% 상승하고요. 약점 공격 데미지가 20% 상승. 네, 너프예요, 이거.
너프거나 아니면은 레긴레이프용 펫으로 탈바꿈하거나, 레긴레이프용 펫으로 탈바꿈하거나. 자, 각성 스킬 아군 후방 영웅의 약점 공격 확률 4턴간 30% 상승, 적군 전체 턴제 버프 2턴 감소였는데, 바뀌는 건 아군 후방 영웅의 현재 생명력을 40% 감소시키고 2턴간 약점 공격 확률과 피해량을 30% 상승. 완전 마덱 펫이네. 완전 마덱 펫이네. 완전 마덱 펫. 딱 레긴레이프 쓰라고 나오는 펫이네. 왜냐면 레긴레이프는 생명력이 감소돼도 상관이 없어요. 왜? 상대방이랑 피를 바꾸니까. 이게 너프라고 보기는 좀 애매하고, 예, 너프라고 보기에는 애매하고, 이건 이런 의도야. 레긴레이프 피를 상대방한테 줘버려라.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그러니까 레긴레이프 펫으로 나오는 것 같아, 얘도. 여러분들 지금 이거 보고 뭐 예능 펫 완전 너프 이러는데 제 생각은 좀 틀린 게, 레긴레이프 피를 빼버리고 레긴레이프가 이제 피를 바꾸잖아요, 상대방이랑. 그때 적은 피를 상대방한테 줘버리는, 예. 그리고 레긴레이프는 버프란 버프는 모두 다 가지고 가는 뭐 그런 느낌. 예. 자, 원래는 아군 전체 공격력 5% 상승에 효과 공격 30% 상승이었는데, 야, 마법력 추가시켜버리네. <laughs> 마법력 추가시키는 모습. 마법력 5% 추가. 자, 각성 스킬이 변경 전에 아군 신화 게이지를 15회복, 적군 전체 턴제 버프를 3턴 감소시켰었는데, 아군 신화 게이지 15회복은 그대로고요. 적군 턴제 버프 2턴 감소, 1턴이 줄었네요. 너프 아닌 것 같은데? 1턴 까여도 뭐, 예. 이거 뭐, 너프라고 할 것도 없어 보이는데요? 예. 그닥 상관없어 보여요. 예. 그닥 상관없어 보입니다. 예. 이게 진짜 큰 거야.
이게 진짜 큰 거야. 이게 빠졌으면은 너프야. 브람브론이 사기인 이유는 이것 때문이야. 이거. 예. 아군의 신화게이지 15 회복. 이것 때문에 브람브론이 최고인 거야. 자, 각성 암호. 야, 얘는 뭐 나오자마자 떡상하는 거야? 자, 원래는 아군 전체 방어력 5% 상승의 효과 공격 확률 30%. 아, 7%로 상향시켜버렸네. 2% 더 상향. 자, 변경 전엔 적군 전체에게 3000만큼의 관통 피해를 두 번 입혔고 4턴간 아군 전체 막교 확률 50% 상승시켰었는데, 바뀌면 적군 전체에게 15,000만큼의 관통 피해를 두 번을 입히고 아군 전체 막교 확률 6턴간 50% 상승. 아, 방어력 1000. 야, 막교 확률도 6턴이네. 이거 6턴간 50% 상승이네. 거기다가 여러분 소름 끼치는 건 신화 게이지도 줄였어요. 아니, 신화 게이지가 아니라 게이지 소모량도 20으로 줄였어. 지금 30에서 20으로 줄였어 지금. 봐봐. 빨리 나간다는 거야 스킬이. 아머 뽑아야겠네. 아머 뽑아야겠어. 뽑아야겠네. 어쩔 수 없네. 약간 전체적으로 보면 얘를 팔아먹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뭔가 바꾸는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네. <laughs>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야. 참고로 저는 이번 rebalancing에서 윈디가 가장 좀 뭔가 좀 눈에 보이고, 윈디, 그 다음에 PVE로는 리첼, 윈디 이렇게 보이네요. 일단 뭐 브람브로는 뭐 바뀌는 게 별로 없다고 봐야 되고, 멜패로도 한번 그 레긴레이프 덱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멜패로도. 그 다음에 mr.아머. 아, 이거 안 살라고 그랬는데 사야겠네. 어쩔 수 없네. 야이씨, 패키지 사야겠는데 이거.